사실 이 부분에 관한 우려감들이 최근 시장을 좀 누르기도 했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전문가들 이야기 들어보면은 이 지금 개발된 게 105 큐비트인데 이제 암호화폐 암호를 깨려면 100만 큐비트가 필요하기 때문에 아직은 멀었다 이런 이야기도 좀 나오긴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개인적으로 작가님께 이제 여쭤보고 싶은 건 어떤 면에서 이제 우리가 이 양자 암호 컴퓨터가 우리 생태계를 깨질 수 없다, 깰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작가님은?
네, 사실 뭐 저도 완전 컴퓨터 엔지니어가 아니기 때문에 어떤지는 모르겠지만은 사실 양자 컴퓨터가 개발되어서 비트코인을 해킹할 수도 있잖아요.
<laughs> 네. 네, 맞아요.
근데 그거는 이제 또 비트코인에 대해서 좀 안 좋게 보는 편입견이고, 반면에 이제 비트코인을 옹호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양자 컴퓨터를 활용해서 그 해킹을 막을 수도 있는 것 아니냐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어요.
오히려.
예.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좀 긍정론자의 편에 좀 약간은 들어있는 편이고, 동시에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뭐 국가가 한 곳에서 만약에 양자 컴퓨터가 나타나고 활용이 된다라면 그 양자 컴퓨터를 활용해서 뭐 해킹이나 이런 걸 할 수는 있겠죠.
네. <laughs>
그렇지만 이제 다양한 국가가 이미 보유를 하고 있고 다양한 기업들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각각의 이제 주체들이 서로 서로 이제 뭐 시장을 흘러 만들어갈 테기 때문에 이제 뭐 그 큰 뭐 해킹의 위험은 조금 더 줄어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저희 또 호재와 악재들 쭉 살펴보셨는데 일단 비트코인 이제 사이클 반감기 이야기 드디어 한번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가님 계속 이야기 들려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일단 뭐 사이클을 계속 좀 말씀을 드리곤 있는데요. 사실은 이제 뭐 아마 모든 투자 시장에는 사이클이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전에는 이제 그 미래에셋 자산운용에서 부동산 펀드 매니저를 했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좀 가장 좀 이해하기 쉽게 부동산과 가상자산 사이클에 대해서 좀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제 부동산은 기본적으로 이제 한센 주기라는 이제 것이 있습니다. 이게 뭐 17년 또는 18년 주기로 이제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미국의 경제학자가 이제 주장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보통 17년에서 한 18년 주기로 이런 회복기, 호황기, 후퇴기, 침체기를 겪고 있다라고 좀 이해를 할 수 있고요. 국내 같은 경우도 이제 2008년 금융위기 이후 뭐 5년간 하락하였고 2014년 이후 이제 9년 정도 상승을 하여서 2022년부터 이제 좀 하락기에 좀 들어와 있다 정도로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주기가 좀 길다라는 것이 이제 부동산 사이클의 특징인데요. 그에 반면에 이제 비트코인 사이클은 4년이라는 것이 좀 약간 명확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이유는 이제 반감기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제 비트코인을 채굴해서 보상으로 받는 것이 이제 반으로 줄어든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4년마다 보통 찾아오는데 4년마다 이제 그 숫자가 반으로 좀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영향을 힘입어서 좀 가격적인 뭐 상승 또는 하락의 요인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반감기가 2012년에 한 번 있었고 2016년 그리고 2020년 그리고 2024년에 이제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보시면요, 이제 상승과 하락을 좀 진행을 하고 있고 2009년 처음 나왔을 때는 사실 뭐 비트코인이 뭐 가치가 없었지 않습니까? 뭐 거의 뭐 0달러에 가까운 숫자였었고 2013년에 이제 1242달러까지 상승을 한 바 있고 이후에 한 2년 정도 하락을 하여서 이제 2015년에 한 162달러 저점을 기록하였습니다.
그래서 되게 가격의 진폭이 큰 것이 또 당연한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지금까지는 이제 위험 자산으로 사실 분류되었던 자산이고 이제 최근 2024년 들어가지고 어느 정도 이제 그런 인플레이션을 헤지할 수 있는 자산으로서 좀 부각이 되고 있는데요.
네.
사실 이때는 이제 좀 위험 자산으로서 많이 인지가 되고 있던 시기였기 때문에 그 등락이 매우 컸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2015년에는 이제 저점을 기록했고 이후 2년 정도 상승해서 2017년에 또 고점을 기록하였고 또 1년 하락, 그리고 2년 10개월 상승, 그리고 지금 1년 하락, 그리고 지금 2022년 15,400달러를 저점을 기록하고 상승 사이클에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사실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네.
2022년에 15,000달러, 한 2,500만 원 정도 전후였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뭐 원화로는 한 1억 5천 정도가 되고 있고, 그리고 달러로는 거의 10만 달러에 가깝기 때문에 이미 6배, 7배 오른 자산인데 투자를 해도 되는 것일까라는 고민이 좀 많을 것 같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실은 그 지금까지의 사이클을 보면 수익률적인 측면에서는 초기보다는 좀 줄어들기는 하잖아요. 그래서 더 고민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이번 사이클에서는 이 가격이 고점일까? 그런 이제 부담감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작가님 생각하실 때는 좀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네, 맞습니다. 네, 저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이제 뭐 가격을 이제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비유를 해본다 치면은 지금은 한 그 허리 아래쪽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아, 네네.
이번 사이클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어깨나 머리까지는 올라오지 않았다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고, 아직 그래서 2025년도에는 기회가 충분히 있을 것 같다 정도의 의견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올라오지 않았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부동산 사이클과 같이 조금 비교를 해봤고요. 일단 비트코인 자체의 사이클이 이제 부동산 대비해서는 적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까지의 사이클로 봤을 때는 또 여러 가지 패턴들을 여러분들이 파악한다면요, 투자 포인트로 충분히 가져갈 수 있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반감기 사이클별로 가격의 고점과 저점이 어떻게 형성이 됐고 가격 변동성은 좀 어떻게 되었는지 궁금하신 분들 많을 것 같아요. 한번 정리해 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제 반감기 사이클이 이제 과거에는 3번이 있었고 지금 이제 4번째 사이클을 진행 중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반감기가 이제 2012년에 있었습니다. 이제 그 표를 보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는 이제 빨간색이 좀 상승했던 시기, 그리고 파란색은 하락했던 시기, 그리고 초록색은 이제 반등했던 시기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반감기가 2012년 11월 28일이었습니다. 당시 가격이 12.35달러였었고요. 그래서 이때였는데 이제 최고점 가격이 2013년 11월 29일이었습니다. 당시가 1242달러. 그래서 이 반감기를 기점으로 한 366일, 1년간에 101배 정도의 상승이 있었던 바 있습니다. 그렇지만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은 상승에만 약간 집중을 하는 경향이 있는데 사실은 이거는 그 변동성이 큰 자산이기 때문에 하락에 대한 것도 신경을 좀 써야 됩니다. 그래서 고점 대비해서 얼마나 하락했나라고 보았을 때는요.
이제 최고 가격이 2013년 11월 29일에 있었고요. 이후 최저 가격은 2015년 8월 17일에 있었습니다. 이때 162달러까지 하락을 하였는데요. 이제 1242달러 대비해서는 약 87%까지 하락을 하였고, 사실 이때 이제 투자를 시작했다라면은 좀 많이 힘든 시기가 될 수 있었다라고 좀 <laughs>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후에 이제 그 다음 반감기까지의 시간이 좀 이제 조정 또는 횡보 또는 이제 반등하는 시기라고 좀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162달러에서 665달러까지 약 한 4.1배 정도 상승을 하였고, 그 소요 시간은 한 326일 정도 걸렸다라는 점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첫 번째 반감기 사이클을 말씀드렸고요. 뒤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도 계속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반감기 사이클입니다. 일단 크게는 비슷합니다. 이제 빨갛게 상승하는 시기, 하락하는 시기, 그리고 조정 또는 반등하는 시기가 있습니다. 두 번째 반감기에는 2016년 7월 8일에 있었고요. 당시 이제 665달러, 그리고 최고 가격은 그로부터 527일 뒤인 2017년 12월 27일이었고 19,800달러로 올랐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30배 정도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죠. 네, 이만큼 변동성이 큰 자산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락폭도 마찬가지로 컸는데요. 이제 최저 가격은 2018년 12월 15일에 있었고 3,100달러 정도를 기록하였습니다. 그래서 최고 가격 대비 약 84%의 하락. 뭐 이때도 만약에 투자를 했다면 되게 힘든 시기를 겪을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렇네요.
네, 이후에 이제 최저 가격부터 다시 다음 반감기까지는 한 2.7배 정도 상승을 하면서 그 기간은 한 1년 반 정도, 513일 정도 걸렸다라는 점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두 번째 반감기 사이클을 봤었을 때 우리가 언제 투자를 하느냐 그 시점에 따라서는 정말 큰 하락률을 겪으셨던 분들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봤을 때는 비트코인은 좀 장기 투자를 해야 되는 그런 자산이 맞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는데 작가님은 그 부분에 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맞습니다.
좀 트레이딩적으로 우리가 해도 수익이 잘 날 수 있을까요?
네, 저도 개인적으로 이제 그 비트코인은 저는 investing의 관점, 중장기적으로 investing 관점이 적합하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 사실 뭐 한국 사람들은 비트코인에 관심은 있지만 실제는 알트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알트코인은 좀 단기적인 관점으로 트레이딩의 관점으로 하는 게 맞지 않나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이제 비트코인을 뭐 10년, 20년 계속 가지고 있을 수만은 또 없지 않습니까?
그쵸, 맞아요.
물론 그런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제 그런 뭐 만약에 지갑을 좀 나눠가지고 장기로 보유하는 비트코인이 있을 수도 있고, 또는 이 사이클을 활용하면 4년 주기로마다 저점과 고점을 좀 활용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런 중장기적으로 보유를 하는 포션도 있고 나머지 부분은 좀 사이클을 활용해서 이제 저점과 고점에서 좀 매매를 하면은 좋은 수익성을 거둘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두 번의 반감기 사이클을 봤다면 이제 남은 <laughs> 그런 반감기 사이클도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세 번째 반감기 사이클은 또 이전 대비해서 어떤 변화들이 있었는지 좀 하나하나 좀 체크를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세 번째 반감기 사이클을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기본적으로 뭐 비슷합니다. 상승했고 하락했고 다시 이제 또 반등하고. 그래서 이제 2020년 5월 11일에 세 번째 반감기가 있었습니다. 당시 가격이 8,572달러였고요. 이후 고점은 한 548일 뒤인 2011년 11월 10일 한 69,000달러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면서 8배 정도 상승을 했었죠. 그리고 이후 다시 또 뭐 한 78%의 하락이 있었고 최저 가격은 한 15,000달러였었고 다시 2024년 최근입니다. 4월 20일까지 이런 상승을 해서 한 4.2배 상승을 했다. 그리고 566일 정도가 걸렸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제 세 번째 반감기, 이제 두 번째, 첫 번째를 살펴보았을 때 첫 번째 반감기에서는 100배 올랐지 않습니까?
네.
두 번째는 30배, 그리고 세 번째는 8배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승은 하지만은 이제 상승되는 폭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라는 점을 좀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뭐 그 이유는 좀 다양하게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제 비트코인은 계속해서 채굴이 되고 있고 그만큼 채굴되는 만큼 공급량도 늘어나고 유통량도 늘어나 있지 않습니까? 그 동시에 가격은 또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뭐 조금의 자본이 투여되더라도 초기와는 다르게 큰 돈이 들어가야지 좀 이렇게 가격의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라는 점이 좀 그 이유 중 하나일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동시에 2020년도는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이제 코로나 시기로 양적 완화 시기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뭐 이게 반감기 사이클도 있었지만은 그때 당시 이제 양적 완화, 제로금리를 힘입은 양적 완화 시기에서 좀 가격이 좀 상승한 바도 있지 않나라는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최저 가격에 대해서도 또 많이 좀 이슈가 있었습니다. 이게 2022년 11월인데요.
네.
2022년에 좀 다양한 이슈가 있었죠. 아마 5월에 이제 테라 루나 사태.
아, 네, 맞아요.
네.
기억납니다.
예, 그래서 아마 보시면 2022년 5월 달이 여기쯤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급락을 했었죠.
네.
예, 테라 루나 사태로 인해 가지고 좀 가격이 많이 하락을 했었고, 그리고 11월에 이제 FTX 거래소가 파산을 하면서 이제 좀 많이 비트코인 가격을 하락했고, 마침 그 시기가 이제 최저 가격과 좀 유사했다라는 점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를 돌이켜보면 아마 사람들이 대부분 이제 극도의 공포에 좀 질려 있었을 시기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오히려 이제 그런 시기에 조금 이런 믿음과 그리고 좀 약간 용기가 있었으면은 이 좋은 그 수익률을 거둘 수 있는 또 시기였다라는 점을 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세 번째 반감기까지 들어봤는데요. 저희가 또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기 때문에요. 한 마지막 반감기 사이클 한번 이야기 들어보면서요. 작가님 준비하신 나머지 내용들까지도 한번 얘기 청해 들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번째 반감기 사이클은 아직 진행 중인데요. 사실 시작한 가격이 65,000달러입니다. 이제 2024년 4월 20일에 있었고요. 지금 10만 달러에 가까워가지고 사실 많이 올랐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앞선 이제 그런 세 번째 반감기 데이터랑 비교를 했을 때는 아직까지도 진행 상승의 사이클이 진행 중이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뭐 이번 반감기에는 반감기 가격 대비 3배에서 5배 정도 상승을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여기에 있는 숫자들은 그냥 평균치입니다. 이제 앞에 이제 세 번의 반감기를 통해서 데이터에 대한 평균을 그냥 단순히 좀 입력한 것이고, 이거는 좀 변동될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라고 좀 이해를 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고 가격은 개인적으로 2025년 8월 정도 전후로 한 4월에서 10월 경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는데, 이제 한 19만 5천 달러, 많이 올랐을 때는 한 32만 5천 달러까지도 갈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후에 하락을 한다라면은 저는 하락폭이 많이 줄어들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사유는 이제 이런 금융기관들이나 이런 국가 그리고 글로벌 기업들이 자금이 많이 들어와 있고 이제 그들의 평단가까지는 떨어지지 않을 것 같다라는 게 기본적인 좀 의견이 있고요. 그만큼 좀 변동성이 좀 줄어들고 있는 자산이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점을 좀 반영해서 한 60% 하락을 한다라면은 한 78K에서 130K 정도까지 하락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후에 뭐 앞선 데이터를 모두 다 이제 활용한다면 한 4배 정도 올라야 되는 게 맞는데요. 사실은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는 막 그렇게 막 올라갈 것이다라고 좀 생각을 덜 하고 있고, 이제 이런 그만큼 좀 변동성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뭐 보수적으로 한 2배 정도 이제 반등을 했을 때는 한 156K, 260K가 다음 반감기에서의 가격이지 않을까라고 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을 눌러보세요. 실시간 경제 뉴스, 투자 전문가들의 다양한 시황과 정확한 분석, 또 알찬 투자 정보까지 신뢰할 수 있는 저희 서울경제TV와 함께하세요.